아무나 칼로 찔러봐라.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평소에 계속 오갔다는 거예요.
멋진 걸 보여줄게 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그러다가 첫 번째로 눈이 마주친 사람이 그 피해자.
검사가 이틀 동안 출국 금지 연장 신청을 잊은 그 이틀을 틈타서 패터슨은 미국으로 출국을 하게 돼요. 1997년도에 이태원의 한 햄버거 가게 화장실에서 당시 20대 대학생이었던 그 한국인 조 씨가 칼에 여러 차례 찔려서 결국 과다출혈로 사망하는 그 사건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제 화장실 안에 그 피해자 말고 두 명이 더 있었는데요. 두 사람 다 미국 국적이고 한 명은 17살의 패터슨, 다른 한 사람은 18살 에드워드라는 사람이에요. 이 둘 다 둘 중에 범인이 있다는 건 인정을 해요. 그런데 그 서로에게 책임을 미루면서 내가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던 사건이고요.
이 사건 왜 일어난 거예요? 그 세 사람의 이런 사건이? 그냥 취중 시비?
아니요. 시비가 아니고 전혀 상호작용이 없었어요. 그 피해자는 화장실이 2층이었거든요. 그래서 2층 계단으로 올라가서 바로 이제 화장실 안으로 들어갔는데 이 두 사람과 다른 여러 명의 친구들이 같이 이제 햄버거를 먹고 있었거든요. 이 테이블 안에서 어떤 대화가 오갔냐면 아무나 칼로 찔러봐라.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평소에 계속 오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혀 어떤 뭐 상호작용이나 시비나 다툼이나 이런 게 있었던 게 아니고 화장실로 들어가는 피해자를 쫓아 들어가서 칼로 찌른. 네.
제가 알기로는
그럼 그냥 죽인 거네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아무 이유도 없이.
그때 멋진 걸 보여줄게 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그러다가 첫 번째로 눈이 마주친 사람이 그 피해자였던 거죠. 올라오는데.
그래서 사건이 발생하자마자 처음에 미국 범죄 수사대에서 이 두 사람을 조사하고 패터슨을 그 살해한 범인으로 지목을 합니다.
네네.
그 지목한 이유가 이 피해자가 칼에 찔려서 사망했기 때문에 패터슨 같은 경우는 손을 비롯해서 온몸에 이제 피가 묻어 있었던 반면에 리 같은 경우에는 그 셔츠 앞뒤로 소량의 피만 묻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범행에 사용된 흉기, 그 칼이 원래부터 패터슨이 소지하고 있던 칼이었고 범행 이후에 패터슨이 그 칼을 하수구에 버린 사실이 확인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증거인멸과 그 어떤 혈흔에서의 특성 때문에 미국 범죄수사대에서는 패터슨을 범인으로 지목을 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검찰 단계에 가서 이 기소가 뒤바뀌게 돼요. 에드워드를 살인죄로 기소를 하고 그 패터슨을 증거인멸 및 흉기 소지의 혐의로만 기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왜 그 결론이 바뀌었느냐에 대해서 이제 검찰이 든 몇 가지 이제 근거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법의학자의 소견이 크게 작용을 했어요. 피해자가 저항흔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9번을 찔리면서 저항흔이 없다라는 거는 굉장히 힘이 센 사람, 그 범인이. 그러면서 그 피해자의 상흔을 봤을 때 상처가 수평으로 나 있거나 아니면 위에서 아래로 찌른 그 상처가 많아서 피해자보다 키가 훨씬 더 큰 사람일 가능성이 있다.
그 상흔이 이제 위에서 아래로 찌른 상처다 이렇게 나왔었죠.
그래서 그 패터슨은 피해자보다 훨씬 그 키도 작고 이제 몸집도 작은 반면에 에드워드 같은 경우에는 그 180에 105kg에 키도 큰 상당한 이제 거구였거든요.
그때.
두 번째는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 때문인데, 패터슨 같은 경우는 거짓 반응으로 볼 수 있는 반응이 나오지 않은 반면에 그 에드워드 같은 경우는 그 거짓 반응이 나타났어요, 진술에서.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근거로 해서 에드워드를 그 살인 기소를 하게 되고, 패터슨은 증거인멸과 흉기 소지로만 이제 기소를 했는데, 패터슨은 1년 6개월 징역형을 선고받고 바로 그 다음 해에 광복절 특사로 나가게 돼요. 근데 이제 에드워드는 1심에서는 무기징역을 받았는데 2심에서는 20년형을 받고 3심에서 결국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가 됩니다. 에드워드가 범인이 아닌 걸로 재판에서 나왔으니까 패터슨을 대상으로 재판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당시에 검사가 이틀 동안 출국 금지 연장 신청을 잊은 그 이틀을 틈타서 패터슨은 미국으로 출국을 하게 돼요. 이게 99년 8월의 일이거든요. 2009년에 영화 이태원 살인사건이 개봉을 하고 언론에서 이제 이 사건을 다루면서 사람들이 패터슨을 한국으로 송환을 해달라고 이런 요청이 있고 나서 2009년에 법무부에서 그 범죄인 인도 청구를 하게 되고 결국 패터슨이 다시 한국으로 송환된 거는 2015년이에요.
그러고 나서 만약에 패터슨이 도주를 하거나 미국에서 숨었다면
그게 실제로 이제 패터슨이 미국에서도 범죄를 저질렀어요. 이제 그래서 그 기록이 확보가 돼서 신병을 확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패터슨 나중에 인정을 했어요? 재판 끝까지.
아니, 인정하지 않죠. 예. 에드워드와 패터슨의 진술이 엇갈리는 거는 두 사람의 위치거든요.
예.
패터슨은 자기가 어디에 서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세면대 오른쪽과 왼쪽 소변기 사이에 본인이 서 있었는데 갑자기 에드워드가 칼을 꺼내더니 그 피해자를 칼로 찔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번에 혈흔 분석을 하면서 패터슨 진술의 신빙성을 이제 확인을 했는데 그 당시에 남아있던 이제 핏자국 사진을 보면 피가 왼쪽 그 소변기부터 여기 세면대까지 중단된 지점이 없이 쭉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즉 패터슨 말대로 이 세면대 이 우측에 서 있었다면 그 반드시 피가 묻지 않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이 쭉 연결이 돼 있었다는 거죠.
아, 그렇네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근거는 그 피가 세면대 오른쪽과 세면대 안에도 사실 많이 있었어요. 패터슨의 어떤 주장은 뭐냐면 자기가 찌른 것은 아니지만 그 칼에 찌르고 피해자가 자신을 향해서 헛손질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그 피해자를 밀쳤고 그 밀치는 과정에서 본인이 피가 많이 묻게 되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칼로 찔린 그 외상이 너무나 심했기 때문에 아주 짧은 시간 안에 피해자가 의식을 잃었을 걸로 추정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패터슨 말대로 피해자를 밀쳤다면 피해자가 다시 일어나서 이 세면대로 와서 혈흔을 남길 가능성은 사실 거의 없다. 그래서 이제 또 패터슨의 주장의 신빙성이 또 떨어지게 되죠. 여기다가 그 패터슨이 이제 칼을 하수구에 버렸잖아요. 이런 식의 어떤 증거인멸 행위는 통상적으로 범인이 하는 걸로 볼 수 있다. 다시 패터슨을 이제 살인죄로 기소해서 결국 재판 결과가 나온 게 2017년 징역 20년형을 받았는데 이거는 그 사건 당시에 패터슨이 미성년자였어요. 그래서 그 범위에서 가능한 최대 형량이 20년이어서 20년을 받게 됐습니다.
그 법에는 <clears throat> 18세 미만이 사형 또는 무기징역을 처하려면 징역 20년으로 합니다. 그게 맥시멈입니다.
결국 2017년 재판에서 패터슨을 살인죄로 이제 인정을 하고 징역 20년 선고를 했지만 그 에드워드도 살인의 공모자로 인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된 근거가 첫 번째로 그러니까 에드워드가 패터슨한테 아무나 가서 찔러봐라라고 부추겼던, 그러니까 살인 교사가 인정이 됐고 화장실에 갔다 와서 패터슨 같은 경우는 바로 위층에 다른 화장실로 올라가서 그 세수를 하고 피를 씻었거든요. 근데 그 에드워드는 다시 그 테이블로 돌아와서 친구들한테 우리가 어떤 사람을 칼로 찔렀다라고 we를 써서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we라는 표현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 살인의 어떤 방조 혐의도 인정이 돼서 결국 리도, 그러니까 에드워드도 살인의 공모자이지만 그렇지만 이미 에드워드는 재판을 해서 살인죄에 대한 무죄를 받았기 때문에 일사부재리 원칙에 의거해서 리에 대해서는 이제 재판을 다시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형을 받았죠.
사실 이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거는 2018년도에 유족에 대한 손해배상 판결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국가의 책임을 인정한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니까 결국은 과거에 재판을 할 때 그 두 사람 다 공범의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명만 그 단독 살해한 것으로 규정을 하고 나머지 한 명은 단순 목격자로 규정을 해서 수사를 하는 바람에 혈흔 분석이라든지 뭐 두 사람의 동선이나 뭐 흉기 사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자료 수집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고 다만 두 사람의 어떤 진술에 있어서 진술 신빙성만 확인하는 데 치중했다라고 그 부실 수사의 책임을 인정을 했고요.
이른바 이태원 살인사건의 부실 수사 관련해서 법원이 국가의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지 21년 만에 인정된 국가의 배상 책임입니다.
아, 근데 이 사건은 범인이 잡히고 양형을 받았어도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게 아무도 유죄를 인정하지 않았고 그리고 뉘우침이 없다.
어이가 없는, 믿을 수가 없는 사건인데 분명히 범인이 둘 중에 한 명인데 서로 아니라고 하면서 20년이 흐른 거거든요. 전형적으로 피해자는 있는데 가해자는 없는 채로 사실 유족들한테는 그 시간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한국에서 다시는 있으면 안 되는 일이죠.